어우, 자, 전반전 36분인데 최유리 선수와 이민아 선수를 투입합니다.
오. 네. 네, 전반 36분에 이 위협적인 두 선수가 빠른 시간에 들어오는 장면입니다.
그렇습니다. 인천현대제철의 에이스라고 할 수 있는 두 명의 선수가 동시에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네. 최유리 선수는 제가 이제 스포츠 선수 때, 스포츠 토토 때도 같은 팀이었고 같은 동갑 친구인데 제가 저 친구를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이 아, 저 친구도 용병이다.
네.
<laughs> 그래서 저희 스포츠 토토 때 지오바나라는 선수가 있었어요.
<laughs> 네. 네.
브라질 선수가. 그래서 오죽하면 저 최유리 선수에게 유리바나라고 불렀던 <laughs> 기억이 있어요.
<laughs>
그만큼 정말 빠르고 위협적이고 약간 여자 황소 같은 정말 파이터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 중에 한 명이에요.
네. 그렇죠. 이 최유리 선수가 경기장 내에서 보여주는 그 에너지가 정말 대단한데 역시나 올 시즌이잖아요.
네, 네, 대단하죠. 네. <laughs> 유리바나.
유리바나 화이팅입니다. <laughs> 전반전에 말씀해 주셨던 그 부분이 네, 팬들에게 각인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유리바나.
네. 아, 최유리 선수에게 경기 끝나고 아마 또 연락이 올 것 같은데요.
그래서 항상 말해요. 경기 보면서 와, 넌 진짜 용병 같다.
네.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최유리 선수는 뭐라 하던가요?
아, 항상 좀 더 낮추면서 아, 더 아직 해야 된다.
네.
그래서 <laughs> 하죠. 들어온 이민아 선수와 최유리 선수 지금 후반에 또 어떤 또 공격적인 모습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최유리.
네.
최유리 꺾어줍니다. 굴절이 됐습니다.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유리바나 최유리 선수인데요.
네. 경기장에서 굉장히 자신감도 넘치지만 열정과 끈기가 굉장히 대단한 선수예요.
네. 최유리. 최유리 두 명 사이 이겨냈습니다.
이겨냅니다. 좋아요.
빠릅니다. 본인이 갑니다. 돌아서는 정설비.
좋아요, 좋아요. 다시 받고 최유리.
최유리, 최유리 슈팅 벗어납니다.
좋아요. 네, 방금 슈팅은 벗어났지만 저렇게 볼 소유를 한 뒤 또 패스로 2대1로 받고 또 다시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장면 굉장히 좋았어요.
네. 역시나 최유리 선수가 전반전에 들어오면서 정말 좋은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네. 네. 이렇게 두 명 사이를 또 이겨내고 살려내면서 저렇게 슈팅까지 좋은 장면이었습니다.
네.
뛰는 거기 때문에 부상은 정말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화천이 이길 분위기네요. 유리바나 부상 안 돼. 또 이렇게 댓글이 올라왔습니다.
네.
오늘 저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laughs> 약간 지금 시청자분들도 유리바나에 꽂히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자, 장수를 제외한 모든 인천 선수들이 하프라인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네, 계속 득점 기회를 노리고 있는 현대제철입니다.
네, 지금 안쪽으로 투입이 됐어요. 굴절되면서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네. 이게 바로 최유리 선수의 끈기거든요.
네,
정말 불 때까지 저렇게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너무 보기 좋아요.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많은 코너킥을 가져가는 인천현대제철인데 지금 이 장면으로 인해서 또 한번 응원의 댓글에서는 아마 유리바나라는 댓글이 올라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